안녕하세요. 춘팅입니다. 긴 겨울이 지나고 제주에도 봄이 찾아왔습니다. 봄을 알리는 벚꽃이 질 즈음이면 제주도에서는 고사리가 나오기 시작하는데요. 저는 4년째 제주 고사리를 꺾으며 행복한 봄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오늘 나온 곳은 제주도 표선에 있는 서성일로 초지에 나와보았습니다. 이곳은 원래 갈대나 풀들이 깎여 있어 고사리 꺾기 참 편한 곳이었는데 갈대가 그대로 방치되어 있어 갈대 속에서 고사리를 찾아내느라 처음엔 애 좀 먹었습니다. 올해는 겨울에 눈이 많이 내려서 그런지 고사리가 작년에 비해 많은 느낌이 있는데요. 고사리를 꺾기 전에 꼭 준비하셨으면 좋을 것과 꼭 알고 가셨으면 좋을 것에 대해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먼저 고사리 꺾으러 가실 때 꼭 준비하셔야 할 것은 장갑과 장화 그리고 모자입니다. 가시 덤불이 많고 고사리 꺾을 때 진액이 나오기 때문에 맨손으로는 꺾기 힘드시니 장갑은 정말로 필수이고요. 모자는 햇볕을 막아주기도 하지만 가끔은 덤불 속으로 들어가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모자를 쓰지 않으면 누군가 머리를 잡아당길 수도 있어요. 마지막으로 이번에 꼭 필요하다고 느낀 게 장화인데요. 장화는 저도 거추장스러워서 잘 신지 않았었는데 오늘같이 갈대숲에는 각종 벌레가 드글거립니다. 쐐기 보이세요? 아직 뱀이 나올 시기가 아니긴 하지만 날이 따뜻해지면 뱀도 나올 테고 또 진드기가 아주 많습니다. 장화를 신으면 좀 더 안전하겠죠? 또 고사리를 꺾을 때 고사리 채취 금지라고 쓰여진 곳에는 절대 가시면 안 되고요. 이런 초지에서나 오름 주변에서 꺾는 건 괜찮습니다. 고사리를 한눈에 찾기 힘드시다고요? 이렇게 잘 보이는 고사리도 있지만 처음 고사리를 꺾기를 하시는 분들은 잘 안 보이실 거예요. 작년 마른 고사리 잎들이 널브러져 있는 곳에 조용히 앉아서 바닥을 조심히 살펴보세요. 고사리들은 쉽게 얼굴을 보여주지 않을 수도 있으니 끈기를 가지고 낮은 자세로 보셔야 잘 보입니다. 정말로 고사리 꺾는 곳을 도저히 못 찾겠다면 차를 끌고 초원으로 나가보세요. 아무 볼 것도 없는 초원 주변에 렌트카가 아닌 차량이 주차가 되어 있고 멀리서 누군가 초원에 보이신다면 고사리를 탐색하고 있는 게 분명합니다.
그럴 땐 근처에 주차를 하고 따라가 보세요. 고사리를 아무리 꺾어갔다고 하더라도 다 꺾어가진 못하기 때문에 주변을 살피다 보면 분명 고사리를 꺾으실 수 있을 거예요. 저는 포인트를 옮겨 수망리에 와보았는데요. 이곳 고사리는 생김새가 또 다르네요. 가늘고 기다란 고사리들이었어요. 제주 고사리는 흑고사리가 대부분이지만 백고사리도 있고 오늘 본 고사리처럼 긴 고사리도 있어요. 삶아서 먹으면 다 맛있더라고요. 와, 이곳처럼 고사리가 많으면 정말 꺾을 맛 나겠어요. 고사리가 정말 많아서 발걸음을 옮기기 힘들지만 그렇다고 무리하다간 건강을 해칠 수도 있으니 장시간 고사리 탐사를 하는 건 비추천입니다. 초보자는 1시간에서 1시간 30분이 적당하다고 생각되네요. 저도 딱 먹을 만큼만 꺾고 집으로 돌아갑니다. 남편을 데리고 온 보람이 있네요. 둘이 합치니 제법 양이 됩니다. 그럼 저는 고사리 삶으러 갑니다. 감사합니다.